내 생각에는 이 임원분들 중에 좀 꼰대가 있는 것 같아. 야, 제네시스에서 무슨 소리야? 막 이러고 반려시켰을 것 같아. 녹화 중이에요? 제네시스 지브이
아, 저, 저, 저 갈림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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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림길 잘 타고.
<laughs> 탈 수 있어요. 멘트 치면서.
지랄하지 마.
제네시스 지브이 칠십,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 삼 점 오 터보 주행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. Let's go!
특수배합 실리콘으로 만든 강력한 와이퍼가 나타났다. 중국산이 아니고 토종 국산 와이퍼야. 국산차, 수입차 모두 호환. 새 와이퍼를 설치할 때 유막 제거를 하면 더 좋지만 번거롭고 상당히 귀찮다. 이벤트 기간 동안 워셔액에 나오는 유막 제거 및 세정력을 올려주는 워셔액 첨가제 무료 증정! 작동하는 순간 불화를 탁 칠 것이다. 블레이드신 특수 실리콘 와이퍼. 런칭 기념 이벤트로 구월 삼십일 주문 구매 확정된 모든 분들께 스타벅스 커피, 아니 제 와이프가 좋아하는 자바칩 프라푸치노를 쏘겠습니다. 열 대분을 사면 자바칩 프라푸치노 열 잔!
야, 너 <laughs> 정영준이랑 뭐 있어?
있었으면 좋겠네요. 있었으면 구독, 좋아요 살려주세요. 를 안 하겠죠.
야, 근데 얘가 지금 서스가 단단하네요. 이거 욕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요철들이 당당당당당 느껴지잖아요.
음.
어, 근데 저는 이 정도가 딱 좋거든요. 근데 어, 일단 서스의 기본 베이스는 단단하다.
근데 약간 의외야. 현대에서 이 정도의 서스 느낌을 만들어낸다는 게, 어, 난 약간 의외인 것 같아.
이게 어쨌든 지브이 칠십이고 컴팩트 에스유브이잖아요. 그래서 뭔가 스포츠성을 더 주려고 이 기본적인 이 서스를 좀 단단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추측해봅니다. 근데 단단하긴 한데 뭐 이렇게 불쾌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
음, 맞아.
이 시트랑 뭐 이런 엔브이에이치 품질이 높아서 그런지 커버 쳐주고 있어요. 그리고 이 바퀴가 굴러가고 악셀을 밟을 때 이 전해지는 비엠더블유 냄새. <laughs> 그래서 아까 형이 운전할 때 옆에 눈을 감아봤어요. 그냥 어 뭔가 어, 비엠더블유 차를 타는 것 같은데 막 이런 느낌?
음,
약간 근데 좀 말랑말랑해, 비엠더블유보다는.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확실히 이 제네시스가 지브이 팔십, 지 팔십, 지 구십 그리고 지금 이 지브이 칠십까지 해서 이 비엠더블유를 벤치마킹 하는 것 같아요. 이 거동을, 차의 거동과 이 움직임을.
음,
뭐 당연하겠죠. 그 비험한 <laughs> 형을 영입했으니까. 그리고 또 비엠더블유가 이 움직임은 제일 낫잖아요, 국산사에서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운동 성능, 움직임, 핸들링 그런 건 비엠더블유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벤치마킹해서 거기에 약간의 그 국산차 특유의 말랑말랑함을 살짝 얹어서 이제 제네시스만의 색깔을 낸 것 같다.
음.
그리고 이렇게 핸들 타각을 줬을 때 어, 굉장히 좋네요. 이게 에스유브이임에도 전문 용어 써도 됩니까? <laughs> 롤이 없네요. 이 기우뚱 기우뚱 거리는 게. 딱 차가 차선 바꾸고 이게 기우뚱 기우뚱 하거든요. 에스유브이들은 저런 스포티지라든지 투싼, 뭐 쏘렌토 그런 애들은 기우뚱 기우뚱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이 지브이칠십은 어우, 무슨 독일차 같아요 진짜. 근데 또 제가 이 촬영 안 할 때 한번 막 돌려봤는데 어 그래서 좀 후달리기는, 솔직히 후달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수준 이상의 이 균형미를 갖추고 있다. 차가 많지만 뭐 어쨌든 악셀링 좀 느끼기 위해 스포츠 모드 한번 놔보겠습니다. 오, 터보렉이 있긴 하네요. 지금 거동 안 해요. 지금 차가 많아서 제가 더 안 밟는데 여기서 더 밟으면 이제 튕겨 나갈 것 같거든요. 근데 자, 한번 이 정도면은 음? 이건 뭐지? 왜 토크감이 없죠? <laughs> 이게 뭐지? 아니 왜냐면 얘가 제원상으로 보면 오십 토크거든요. 그리고 이 차의 크기와 무게로 봤을 때 이 빵빵하게 느껴져야 되는데, 우리 그때 그 지티 포도도 그 돼지 같던 차였지만 어쨌든 알피엠이 일정 이상 올라가면 이, 이, 이게 있었거든요. <laughs> 얘 뭐야 이거? 너무 부드러운데? 스포츠 플러스가 아니어서 그런가? 자, 스포츠 플러스로 바꿔보겠습니다. 아 좀, 오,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게 좀 아쉽네요. <laughs> 아유, 솔직히 얘기해야 되니까 뭔가 이 스포츠성이라고 하기에는 좀 많이 아쉽다. 근데 이게 분명 속도계를 보면 어, 미친 듯이 올라가요. 아주 시원하게 올라가거든요. 시원하게 올... 아, 그냥 아쉽, 아쉬운 건 아쉽다.
컴포트 모드에서는 기존 국산차랑 다르게 스포티하고 고급스러운 세팅을 했어.
네.
근데 이게 스포츠 모드로 넘어가서는 또 그 이상의 느낌을 넘진 않는 것 같아.
네, 그냥 부드럽네요. <laughs> 거칠지 않네요. 음, 그렇게 막 거칠지 않아요. 뭐 베렌, 아이엔 뭐 그런 빠꾸 없는 애들처럼 거칠지도 않고, 그렇다고 뭐 오티디아이나 뭐 그런 약간 어느 정도 마력이 높은 독삼사 차들의 스포츠 모드처럼 또 그렇게 또 거칠지도 않고요. 아, 그래도 조금 아쉬운 건, 그래도 이 컴팩트 에스유브이고 이 삼 점 오 터보를 이렇게 때려 넣어 줬으면, 그리고 이 기본적인 컴포트 모드에서 어, 좀 서스가 단단한데 정도 느낄 정도면 아, 이 스포츠 모드에서는 좀 더 거칠게 세팅을 해줘도 되지 않았을까? 근데 제가 지금 이 말을 하면서 갑자기 지팔공이 생각났어요. 우리 저번에 탔던 그 차주분이 그랬잖아요. 어, 좀 더 거칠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랬잖아요.
음, 맞아.
그거를 안 해줬네. 내 생각에는 이 임원분들 중에 좀 꼰대가 있는 것 같아. 야, 제네시스에서 무슨 소리야? 막 이러고 반려시켰을 것 같아. <laughs>
그러니까 여기서 악셀 반응만 조금 더 산뜻해지고 좀 더 거친 느낌을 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, 나도 지금 생각난 게 우리가 딱 지팔십 때도 느꼈던 느낌이 지금 여기서도 그대로 느껴지네.
네. 물론 지금 이게 육 기통이다 보니까 지금 알피엠 왕 거리는 게 너무 좋거든요. 이 소리랑 이 발끝에 느껴지는 그 회전 그 질감이 너무 좋은데, 음, 악셀을 그럼 여기 밟으면 딱 튕겨 나가야 되는데 원래는 튕겨 나가잖아요.
근데 이 막상 차의 움직임이 아, 이 다른 소리만큼은 받쳐주지 못한다.
아, 그냥 키보드 워리어 같다. 소리만 시끄럽고 <laughs> 가지를 못한다. 왜 벨앤아이는 느리지만 겁나 빠른 것 같이 가잖아요. <laughs> 얘는 어쨌든 제네시스이기 때문에 그런 천박함을 줄 수 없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아, 좀 절제가 많이 돼 있는 것 같아요.
음,
오, 분명 빠른데. <laughs> 이게 보면 어우, 탄탄하고 느낌이 좋거든요. 이 아까 차선 바꿀 때라든지 뭐 좌회전 우회전 이렇게 커브길을 돌 때 제가 비엠더블유는 핸들을 꺾을 때 어, 돈맛이 느껴지고 어우 비엠더블유 이게 나온다 그랬잖아요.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얘도 운전의 즐거움을 요만큼 주려고 하는 것 같단 말이에요. 다른 지브이팔십이나 지팔십보다도 얘가 그래도 뭔가 짜, 차가 작아서 그런지 그런 걸 줄, 저 이렇게 차선 바꿀 때도 느낌이 굉장히 좋단 말이죠. 뭐 엄청 신나고 재밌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우, 이 운전할 맛 나는데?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이제 문득 드는 생각은 우리 그 지난번 지브이팔십 깡통 있잖아요. 육천칠백만 원짜리.
음.
어, 걔를 사느니 얘를 사는 게 어떨까? 옵션을 좀 더, 얘는 거의 풀옵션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풀옵션이잖아요. 지금 이 실내 이 가죽도 보들보들하고 이 천장에 이 알칸타라, 이 알칸타라는 아니지만 이 알칸타라 감성과 그리고 이 이쁜 핸들, 그리고 뭐 그런 감성들 말고도 최고급 하는 저 육 기통, 육 기통 터보 엔진, 얘네들이 주는 이 감성이 어우 상당히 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오히려 그 지브이팔십 깡통보다 공간은 약간 좁아졌지만 그렇다고 얘가 이 보면 뭐 좁거나 그런 느낌이 없잖아요. 지금 되게 산뜻하고 실내도 더 이쁜 것 같아요. 뭐 뒤에 만들어져서 그런지 실내도 확실히 더 이쁘고, 그리고 뒷좌석도 앉아보면 어, 그렇게 또 좁지도 않아요. 거기다 reclining까지 되니까 또 편안하고, 뭐 차라리 내가 뭔가 외제차는 부담스럽고 뭔가 기존의 현기차와 다른 걸 확 느끼고 싶다면 오히려 얘를 지브이팔십 깡통을 사는 것보다 육 기통이 들어간 이 지브이칠십을 사는 게 좋지 않나. 그리고 제가 연비 트림을 살짝 컨닝을 했거든요. 그때 똑같아요, 연비 둘이.
몇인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어, 그 깡통 지브이팔십하고 지금 이 삼 점 오 터보 지브이칠십하고 지금 이 차주분들의 연비가 똑같아요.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분이 더 밟으셨어.
음.
뭐 잘 나가니까 차가. 근데 연비가 똑같아.
음.
그럼 이걸 사야죠. <laughs> 아, 이게 훨씬 산뜻하고 좋은데요, 되게?
그 나도 사진으로만 봤을 때부터 이 지브이칠십이 팔십보다는 더 완성도가 있다라고 느껴졌어.
네. 아,
근데 아무래도 차가 작다 보니까 실내도 작지 않을까, 그럼 불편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, 아, 의외로 또 실내도 뭐 물론 팔십만큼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 인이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공간이 나와.
아, 그렇죠.
그렇다면 실제 거주성도 좋고 운전의 즐거움도 팔십보다는 얘가 조금 더 산뜻하게 즐겁고, 그럼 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팔십 깡통을 살 바에는 얘를 살 것 같아.
그렇죠. 얘가 그러니까 산뜻한 정도가 아니라 힘도 훨씬 좋고요. 이 필링? 기통이, 기통이랑 씨씨가 솔직히 깡패잖아요. 그게, 그게 압도적으로 얘가 좋으니까. 거기다 또 차가 작다 보니까 이제 이런 차선을 바꿀 때나 이런 핸들링을 할 때, 어, 매력 있습니다.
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